안녕하세요, 드리안입니다.
나이스.
안녕하세요, 자몽입니다.
오늘은
안녕하세요, 망고입니다.
하나, 입니다.
원피스 랜덤 무기.
아, 나이스.
오, 완전.
아, 나이스. 나이스.
안녕하세요, 망고입니다.
아, 나이스. 가자.
오늘은
원피스 랩물을 할 것입니다. 아,
저는 음,
다이빙! 야, 각자 그 캐릭터 이름 말해주죠. 저는 불주먹 에이스입니다.
오, 진짜?
저는 키자루입니다.
저는 롤로노아 조로입니다.
그게 누군지 모릅니다.
<laughs> 조로 조로 조로.
나 조로인데?
아, 조로는 알지만 모시모시 키 뭐뭐 그 뭐시기는 모릅니다.
민그, 아, 망고는 뭐?
키자루 키자루
키자루라고. 키자루가 누구야?
키자루는 또 무엇입니까?
키자루 해군 해군 시작?
아, 아, 아,
시작인가?
해군이면 물이겠네.
따사! 어, 따사기.
안 맞았는데.
시작이야.
나 롤로노아 조라, 조로야.
나이스! 민규 맞았고.
돌진.
어? 어?
은근히 합치겠나, 힘을. 힘 합치자. 망고 힘 합치자. 합치자.
와, 야, 동맹 있습니까, 형님들?
어, 없다 없다.
없습니다.
합치자. 합치자. 시작.
어? <gasps> 이건 무슨 꿀자리래?
그 지하까지 있는 거.
아니,
이거 무슨 꿀자리래?
안 물어봤는데?
야사타노 마카타미.
그게 뭔데?
뭐라고?
뭔데, 그게?
<laughs> 야사타로 마카타미. 오, 망고다.
진짜 이거 있다.
아브라카타브라타.
봐봐 봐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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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아, 나 그 뭔지 안다. 스킬, 스킬. 나 그거 봤다. 그, 그, 백 미터!
야사.
이만한 곳에서.
<laughs>
뭐? 그래서 봤다.
아나다다다다.
아, 잠시만.
야사타노 카타타미.
아, 잠, 아, 민규 잠시만. 렉 걸린다, 렉 걸린다.
신맨라이언?
잠시만.
신중검.
아, 민규 잠시만.
따다따다따다따다따다.
렉 걸린다, 와.
나에겐 신속이란 포션이 있지.
렉 걸린다.
안 물어봤지.
아, 잠시만.
신속이 팔지경이네.
아, 진짜 잠시만.
야사타노 카타타미.
아, 하지 마봐.
아브라카타브라.
렉 걸린다고, 렉.
나도 렉은 걸린다.
아니, 너무 많이 걸린다고.
나도 걸린다.
안 돌아간다. 아, 됐다. 안 돌아간다.
안 물어봤고요, 형님.
잘 돌아가는데.
따사!
안 돌아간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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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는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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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이스.
야사타노 카다타미.
살았구연. 아, 이게 바로 형님 클라트?
양손 모드 되면 좋겠다.
인정합니다.
불 왜 안 꺼져, 이거.
우리 셋의 모드는 영 점 십오 점 영입니다.
당연하지요.
안 물어봤죠?
내가 물어봤어요.
어, 어, 어.
진수 어딨어요?
난 아무도 찾을 수 없어. 어.
저기 망고가 보이구연.
나 자몽이 보이구연.
아, 죄송합니다, 형님.
그거 어떻게 갔대?
아, 잘 갔구연. 다 길이 있었구연.
요쪽이구연.
안 물어봤구연. 야, 니네 왜 아이템 더 가지러 가?
아닌데.
안 가지러 갔다.
나 동규가 저 위에 있어서.
난 물속에. 못 올라가겠다. 올라갈 수 있네.
아! 나 지금 나 하면 안 될 짓을 했다.
뭐?
아! 아, 야, 내, 아!
뭐?
아! 오지마, 내 앞에.
아!
야, 망했다, 이거. 야, 하면 안 될 짓을 했다, 진짜.
왜?
아, 화염저항.
뭐 했는데?
아! 아이씨, 화염저항 먹었는데. 야, 아이템 먹지 마라, 그거 내가.
죽였다. 아이템 안 먹고 있다.
내 끼다, 내 끼다.
야, 근데 나 그럼 끼이는데 사이에.
아, 그럼 먹어라.
아, 안 먹었다, 안 먹었다.
내가 아이템 원하는 관계 아무거나 쓸.
흑도 슈스이!
여기 있는 거 아이템 난 다 모르니까 아무거나 쓸게.
흑도 슈스이.
번개.
야, 뽑아라.
이건 왜 안 나와? 먹고.
공평하게.
안 돼.
여기 어디야?
먹고. <gasps> 루피인데?
<gasps> 진짜?
루피도 있는데. 루피 쓸까?
뽑았나? 뽑아. 아, 그냥 뽑아라.
아, 그냥 내가 에이스 쓸게. 어딘데? 야, 그 불 탔잖아! 탔나, 동규 가봐.
몰라, 어딘데? 너 여기 어딘지 모르겠다, 나도.
아, 몰라. 루피 빼고 그냥 아무거나 쓸게. 보고. 야, 갓, 갓 에넬이 뭐야?
몰라.
그 번개 쓰는 애.
존나.
몰라.
몰라.
보자, 일단 스킬들을 보고. 응, 안 좋군. 에이스 거 겁나 좋았었는데, 방금. 아오키진 또 눕고.
아오키지 얼음 쓰는 애.
어,
걔도 해군이다.
어, 다 아네, 민.
야, 이거, 이거, 이거. 각이다, 이거.
뭔데?
이거 아오키지.
아오키지 근데 이카이누가 더 좋고
이 카이노가 또 눕고.
어, 걔는,
용암 쓰는 애.
뭔데?
걔는 알겠다, 이 가인.
뭔데? 나 에이스랑 사보랑 루피랑 그리고 걔 프랑, 프랑키?
어.
프랑키도 있나?
프랑켄?
프랑키!
그 로봇 있다 이거 로봇.
그래, 그래, 프랑키. 일단 걔랑 또 누구 있지? 또 누구 있지? 그거 걔, 걔 딸가 민근이 나미.
누구, 걔가 누군데? <laughs> 나미.
그것도 뭐 있었지? 그거 걔 초파.
초파도 있나?
초파 별명 코파.
진짜?
초파는 코파. <gasps> 야, 아, 내가 진짜 하면 안 될 짓을 했구나. 야, 누가 다 쳐? 야, 이동규 니가 했지.
뭐, 나 계속 어, 뭐 파고 있었다고.
사냥하러 가봐. 나 삽으로, 삽으로 니네 얼굴 다 때린다.
봤어.
아! 어, 괜찮아.
어떻게 되고 있노?
야, 니 내 거 먹었지?
음.
아니야.
창생야!
아, 뭐, 아!
얘들!
나도 뽑을게, 하나.
응.
화염정을 먹어라! 옌님.
엥? 오, 이제 됐네.
망고 왜 나가?
아, 나 팀, 아, 그 내가 실수로.
여기 어디지?
응?
동규의 이름표가 보인다.
난,
동규야?
어? 나 이상한 목물 나왔다, 목물.
동규야.
어, 나도 보인다.
목물은 무엇일까요?
잠시만!
어, 나 아이스볼 있다.
튀어라.
아이스볼. 아이스볼.
나는 검은 수염복 걸렸다.
아이스볼. 그게 누구?
어, 키, 공수야?
눈이 몰라. 아이스볼.
근데 있잖아, 검은 수염 공격력 진짜 안 좋다.
안물. 아이스볼.
진짜 좋은데?
아이스볼.
여기 어디야?
블랙.
따서. 아이. 따서가.
아!
따! 왜 이래?
야, 한 대 맞으니까 죽는데?
왜 이래 약한가요?
이 아이템 누구 거? 블랙이지.
제 겁니다.
응?
어? 나 바로 동규의 밑에 있는데. 어, 화염정이다. 저거 내가, 어머, 저건 내가 먹어야지.
내가 먹을, 내가 먹을 건데.
나 막대 나왔는데? 어, 나 가데니에 걸렸다.
따서가!
아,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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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따서가! 아,
오, 아, 아, 왜 안 때려줘?
안 가질 줄 알았니? 따서가!
왜, 어, 어, 화염저항이라니.
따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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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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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규.
<laughs> 진짜. 이제 금사과니? 아, 뭔데? 아, 진짜.
봤나?
근데,
못 봤다. 여기 길 있네.
근데 자몽 진짜 사기다.
아, 진짜 렉 많이 걸리네.
화염 걸린다. 따서가! 오지 마세요, 형님. 여기 길이 있고요. 앙, 그모. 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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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혔다, 여기.
물.
아, 막혔다, 여기.
<laughs>
아, 이거 어떻게 풀어.
왜 뭐?
인성 보소.
난 몰라네.
아직도 아니야.
아!
아도도!
아, 평화로움이가.
어?
평화로움이가.
몰라.
평화로움이냐고!
몰라.
나는 거침없이 돌진해서 다른 걸 뽑겠어. 다른 것을 뽑기 위한 음, 미안해.
야, 야, 왜 우리 둘이 싸워?
돌진.
합니까, 미안하다?
<laughs> 망고 어딨노?
나 너네들 찾고 있는데?
난 물속에.
야, 여기 막혀있는데.
망고다, 망고. 당연히 맞겠.
아니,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다, 그쪽으로.
아, 이거 막혀있는데 내가.
눈으로. 당연하지.
응, 내 부살.
잠시 휴식, 휴식, 휴식.
뭔 소리?
지금, 지금 뭔 소리?
따다다다다다다. 아! 오! 완전
와, 뭐였어? 가데네?
어. 어? 나 아웃키지 같은데?
먹고 이게 그게.
뛰어, 뛰, 뛰.
아, 아웃키지 없다. 진수 니가 들고 갔대. 아웃키지.
아웃키지 그거 뭔데?
얼음.
어.
아. 나 도, 나 그건 뭐지? 그 크로코다일.
아니, 야.
막혔다 야 동규.
어려움으로 해라.
크로코다일. 야, 크로코다일 사케다.
민근이 아이템 쓸게다. 근데, 어. 아, 망쳤다.
나서!
아, 나 죽을래, 그냥.
아, 근데 아우, 그 아웃키지 너무 사기다.
아웃키지가 누구야?
진수 니가 쓰고 있는 애.
나이스. 야, 길이 있었다 와.
나 죽었다. 나
와, 야, 여기 길이 있었다. 우리가 헤매고 있었다니.
진수니 어디야? 아, 진짜.
뭔 노랜데 그거.
아, 몰라.
벨소리 아니가.
핵극혐이다. <laughs> 핵극혐이다.
<laughs>
이거 다 꺼라.
아, 바꿀 수가 없다. 여보세요?
이거 뭐야, 이거?
어?
어, 아카이누다. 아카이누. 민규, 나 이거 아카이누.
어, 동규집 나 이것만 찍고 간다니까 왜 계속 전화를 하는데?
인정합니다. 어, 한 시간 걸려요.
아니, 형아! 전화한다고 내 계속 킵하고 있다.
햇님 한 시간 걸립니다.
아, 그럼 한 십 분 뒤에 갈게. 온다고, 그쪽으로.
씨, 뭔데 이거 용암.
아, 형아, 미신해?
야, 이거 용암 뭔데?
그러니까 내가 했다고. 아까 하면 안 될 짓을 했다고.
<laughs> 아, 진짜.
어.
잠시만.
미신해, 아직?
그런데 우리 이거 십이 분 동안 찍고 있습니다.
아, 도플라밍고.
그래.
맞춰봐.
나 이제 십일 분. 아.
와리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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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헛, 헛, 헛. 다 용암바다로 만들어버리겠다.
야!
난 화염 저항이 있어서 뭐 사양 상관없지만.
난 안 물어봐서 상관이 없지만.
아, 잠시만.
이거 동맹할 수밖에 없다 우리. 나한테 물이 있지.
아, 진짜.
앙그모띠!
나의 무기를 희생하겠어. 야, 한민근 같은 팀.
에헤.
진짜 니 안 될 거지?
오, 야, 불만, 불만 솔직히 불만 끄고 다시 흩어지자.
나 이거 사케다, 이거.
<laughs>
동균이, 이동기 좀 막고 있어라. 내가 불 좀 끌게.
죽인다.
야!
흐드드드드!
어잉? 여기 어디야?
딱 뚫렸지?
뭐야 이거 누가 뚫었어?
내가.
씨, 용암으로 다 없애버릴 거다 물.
민근 용암 있나? 내 물로 끌, 내가, 내가 소방관이다. 끌어갈게. 어디 있고, 어디 있고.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아!
대다야, 내가 불 끄고 있다.
다시 복했어.
동기 또 죽음?
응.
내가 죽였다.
잘했어. 동기 또 동기 막고 있어라. 내가 불 좀 끌게.
왜 안 나와 이거?
도플라밍고 진짜 사기인데?
누구?
씨, 아무것도.
동기니 뭐였는데?
뭐가? 나 아, 아카인.
그럼 뭔데?
몰라.
이카이누 그 용암 쓰는 애.
씨, 남은 남은 거 할게. 남은 거. 발, 발사기에 없다.
남은 거 많이 없더라.
발사기에.
남은 거 아무거나 써라.
오!
뭐 있는데?
루피.
대진아, 그거 루피 그거 찾아서 쓰는 거다.
아. 아. 아.
우리가 이 안에 있는 거 찾아야 쓸 수 있다.
이거 뭐야 이거 근데. 점프. 기어 세컨드.
뭐야 이거 왜 안 돼? 나 죽겠다 죽겠다.
루피 사기 캐네.
어.
아니, 그 자기 원래 줄인 거니까.
그렇다면 남은 게 없다.
남은 거 없나?
잠시만 보고.
맨손 싸워라.
야 근데 여기 불 때문에 사라졌다.
근데 우리 시위 좀 갔다 오자 나중에.
어? 이거 뭐지?
아 맞다, 야, 방송 중이었지?
어! 로우!
자기
로우! 로우!
야, 방송 중이었지?
로우 있어.
<laughs> 어, 로우!
로우 있나?
로우! 어.
진짜?
남은 거 로우하고 루피하고 로우밖에 안 남았다.
진짜 사캐네?
야, 방송 중이었지?
당연하지!
아!
아!
망했네!
어!
아, 나 사겠다. 쟤 살려줘.
<laughs> 익사해라 그냥.
어? 나 피 안 깎인다.
어. 어. 어.
역시나 소방관이야.
하하!
야, 점프맨 만들겠는데?
너네 이제 나한테
내가 죽여버리겠어.
안 물어봐.
아이고 누가 이렇게 다 없애놨노?
아!
따사가!
아! 아!
아이, 따사가!
물이 있지 여기. 여기 물이 있지. 밑으로. 와! 야!
뚫었나, 씨.
어딨노? 아,
잠시만 민규 제발. 아, 육지로 가서 싸우자 제발. 아, 좀
니 민규랑 뛰어서 싸워라. 니 나랑.
잠시만.
백발백중! 아, 까. 백발백중!
백발백중!
아, 아, 따가워.
니 맞았나?
따가운데.
민기 니 맞았나?
아니, 아니.
야, 니네 다 어디로 가? 왜 나 버리고 가는데.
아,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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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옆에 물 있다. 아, 불불! 오, 예.
오 예.
따서가. 따서가.
아, 여기 어디야?
따서가. 여기는 난 너의 아버지.
아.
제발 나 때리지 마. 그러면 큰 코 다치게 될 거야.
야, 니네 어디 가는데?
<laughs>
몰라.
야, 내 쫓아가는데.
오지 오지.
따따따따따따.
내가 간다.
즉시 피해 포션.
정의 용사. 아, 민근이 기억나나? 정의의 악당.
아, 기억난다.
근데 우리 이름만 말하고 성은 말하지 말자.
성 말 안 하고, 아!
여기 아하!
너의 고통 내가 막아준다.
내가 다 먹어주지.
야.
복수다.
복수혈전.
따사.
잠시만.
야, 하나도 없다.
루피밖에 없다 이거.
루피 써라, 민근이.
안 된다. 안 된다.
어쩔 수 없다, 써라. 아이템이 없을 뿐.
어, 샹크스가 준 밑줄 모자.
루피야?
청바지.
야, 나 시간 있다.
어, 정말?
개사기인데, 이거?
안물! 암, 아.
<laughs> 다 죽었다.
망했나, 이제 끝내자. 죽어라. 민근이 고르지 마라!
내가 승자.
고르지 마라! 끝났다 이제.
야, 나 이것만, 이것만. 기어 생크림.
승자는 두리안.
두리안 일 등, 자몽 이 등, 망고 꼴찌!
잠시만. 아! 하지 마.
오. 아! 야. 아.
고무고무 바주카!
이거 태권도 가지 말까?
무빙, 무빙, 아. 무빙, 무, 아.
무빙.
무빙, 아. 무빙, 아. 짜! 한 번 더 죽이고 죽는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바이바이.
어, 나 안 죽었다.
아.
아, 죽었다.
아, 거미줄이.
나이스. 이제 민규 우리 끝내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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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피, 왜 피로 만드는데?
나도 죽을까 그냥.
원래 피브이피야, 이거.
아니.
와, 진짜 맵이 엉망진창. 어, 이거 고임, 아예 이거.
음, 이게 누구 때문인데 이게? 내 때문.
자몽.
아, 나 첫 번째는 내가 딱 죽이게 딱 애들을 죽이고
아, 아.
헛.
있었는데, 진수가 나를 죽여가지고, 완전
어, 로 진짜 사기캐다.
로가 누군데?
로 그냥 모르나.
심장 뺐는 애. 수술 수술 열매 먹으면.
아, 수술, 수술?
<laughs> 어, 좋다.
좋나?
즉시 피해 포션.
그, 백 미터! 이만 거 들어갔다.
아, 난 태권도 바꿔볼까?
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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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간데 죽어라 빨리.
알았다.
잠시만. 이제, 이제 마치자.
어,
니네 다 모여라. 나, 죽- 나 죽을게.
내 옆에서 서라.
어디 어디?
온나 온나 온나.
클로징 해야지, 클로징.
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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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나.
아, 안 벗어진다, 이거.
됐다. 저.
아직 끝낸 거 아니다. 두개 와야 된다. 와 이리 안 온다 동규야.
쟤야 죽었단다.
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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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라 서라 서라.
자몽아.
재밌지?
<laughs> 미안, 미안. 잠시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어, 눌러주시면
이상 두리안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원피스 렌무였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아, 눌러주시고요.
눌러주시면
재미없었으면 두리안 거에 싫어요를 달아주세요. 그럼 바이!
그리고 재미없었으면 자몽 구독 취소해주시고 싫어요 눌러주세요. 그럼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아, 아 때리지 마. 아 때리지 마.
아, 아.
때리지 마. 아, 이상.
판싸기 들어가고 싶다.
난 영상 봐야지.